지옥의 아침은 언제나 붉다. 불길이 솟구치고 유황 냄새가 진동하지만 여기선 그게 출근길 냄새다. 지옥 입구 출근벨이 울리자 스켈레톤 알바생들이 줄줄이 나타났어. 저마다 녹슨 도장을 들고 오늘도 지옥행 도장을 찍는 하루를 시작했지.
다음 영혼 앞으로 도장 찍겠습니다.
딸깍. 다음 영혼 도장 찍겠습니다. 딸깍. 오늘도 아무 감정 없이 수백 명의 영혼을 직행 티켓으로 보냈어. 그때였어. 옆자리 스켈이 슬쩍 다가오더니 손가락으로 레톤의 어깨를 톡톡 두드렸어.
야, 야, 이거 봐봐.
뭔데?
요즘 인간계에서 이게 유행이래.
스켈이 내민 핸드폰을 보자 액정엔 이상한 사진이 있었어. 사람들의 얼굴에 분노와 짜증이 잔뜩 드러난 표정이었지. 참지 않아 챌린지?
그래, 자기 기준에 안 맞으면 절대 안 참는 거래.
뭐? 진짜? 화면 속 인간들은 상사한테 대들고 양보한 사람한테 욕을 하고 심지어 신이 올린 게시물에도 싫어요를 누르고 있었지. 레토는 말도 못하고 그냥 입을 딱 벌린 채 굳어버렸어. 와, 세상 좋아졌네. 옆자리 스켈이 혀를 끌끌 찼어.
내가 이승 살 땐 국왕 말 한마디면 사약도 먹어야 했는데 말이야.
너도? 나도 장군이 돌격하라 해서 돌격했다가 총 맞고 죽었잖아. 에휴.
어휴.
잠시 지옥의 적막이 흘렀어. 그러다 둘 다 거의 동시에 한마디를 내뱉었지. 그 말에 둘 다 웃음이 터져버렸어.
나도 요즘 세상에 살고 싶다. 그러게, 참지 않는다니 얼마나 좋냐. 그때 임금이 사약 먹으라고 했을 때 싸대기 한 대 때리고 싫어! 네가 먹어! 라고 말했으면 얼마나 통쾌했을까. <laughs>
야 임마, 그랬으면 사약 말고 칼 맞고 죽었겠지.
그래도 시원하게 죽었을 거 아니냐.
그런가? 켈켈켈. 둘은 그렇게 웃다가 갑자기 저 멀리서 웅성거리는 소리에 고개를 돌렸어. 또 누가 난리야?
몰라. 저쪽 대기열에서 뭔가 터진 것 같은데?
불길 사이로 검은 연기가 피어오르더니 저 멀리서 누군가 소리쳤어. 야야야, 저거 봐. 저 영혼 미쳤다 미쳤어. 둘이 동시에 고개를 빼꼼 내밀어서 돌아보았지. 줄 서 있는 영혼 하나가 입에서 검은 불을 뿜으며 난동을 부리고 있지 뭐야.
아니, 대기표가 14만 번이 뭐야? 죽어서도 기다리라고? 줄이 왜 이렇게 길어? 시스템이 구려도 정도가 있지.
곤봉을 든 경비 스켈레톤이 달려와서 붙잡으려고 했지만 그 영혼은 불꽃을 휘두르며 외쳤어.
빨리빨리 못해? 지옥도 민원 넣을 거야?
순식간에 난장판이 되고 말았지. 결국 곤봉이 한번 퍽 내려치자 영혼은 털썩 주저앉고 말았어. 잠시 뒤 이마에는 낙인이 찍혀버렸어. 난동죄.
불지옥 직행.
딱 한마디가 들리고 그 영혼은 그대로 하이패스로 빨려 들어가 버리고 말았어. 쾅! 검은 불길이 꺼지자 현장엔 타는 냄새와 정적만 남고 말았지. 옆에서 레톤이 속삭이기 시작했어.
참지 않는 영혼 실존하는 거 실화냐? 방금 걔 해시태그 달려있던데?
뭐라고?
야, 이걸 보네.
그때였어. 갑자기 등 뒤로 저승 엘리베이터가 끼익 멈추더니 문이 열렸지. 초록빛 연기가 스며나오더니 묵직한 목소리가 울렸어.
스켈, 레톤.
둘 다 동시에 경직됐어. 예, 염라님!
예, 염라님.
염라 대스켈레톤이 눈썹 없는 해골 얼굴을 찌푸리기 시작했어.
요즘 인간계의 균형이 심상치 않다.
인간계요?
분노가 과하다. 참지 않는 영혼들이 늘고 있어.
염라 대스켈레톤의 목소리는 낮고 굵었어.
너희 둘 조사하고 와라.
저희 둘이요?
그래, 지옥행정 47조 인간계 파견 조사. 특이점이 생기면 바로 보고해라.
잠시 정적이 흘렀고 둘의 눈이 동시에 반짝거렸어. 와, 인간계 출장!
대박, 대박. 이승 간다.
스켈이 신나서 말했지.
지옥 스타그램에 올려야지.
둘은 곧바로 붉은 게이트 앞에 섰어. 불길이 회오리처럼 돌며 지면엔 오래된 금속 도장이 빛났지. 찰칵! 불빛 속에서 둘은 셀카 한 장을 찍었지. 다음 순간 붉은 화염이 그들을 삼키고는 쾅! 불길을 뚫고 올라온 두 해골은 어느새 시내 한복판에 서 있었어.
여긴 인간계?
눈앞엔 네온사인이 번쩍이고 사람들은 괴상하게 생긴 그 둘을 보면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지나가고 있었지.
야, 레톤, 여기도 지옥 못지않게 뜨거운데?
그러게. 근데 아무도 안 놀라는데? 그때 어린아이가 달려오더니 말했어.
할로윈이에요? 와, 코스프레 퀄리티 대박이다.
코스프레?
순식간에 사진 요청이 쏟아졌고 사람들은 해골 둘과 셀카를 찍고 그 영상이 SNS에 올라가기 시작했어. 하루 만에 팔로워가 10만이 늘어났어. 스켈은 핸드폰을 붙잡고 감격했지.
와, 300년 동안 모은 저승 팔로워보다 많아.
레톤이 웃었어. 그러게, 지옥에선 쩔이었는데 여기선 연예인이다. 댓글을 읽던 스켈이 고개를 갸웃했지.
근데 왜 다 소름 돋는다고 하지?
그게 칭찬이래.
그럼 끔찍해요는?
그건 최고라는 뜻이래.
하, 살아생전에 끔찍하다는 말을 칭찬으로 듣게 될 줄은 몰랐네.
그 말에 둘 다 피식 웃고 말았어. 그때 스켈의 폰이 띵 하고 울렸어. 그건 DM 한 통이 온 거였지.
안녕하세요. 코스프레 회사입니다. 저희 광고 모델로 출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스켈이 눈을 반짝였어.
우리 보고 모델 해달라는데?
둘은 들뜬 채로 촬영장에 들어섰어. 화려한 조명, 번쩍이는 세트, 그리고 한참 어린 감독.
좋아요. 저쪽 해골씨 조금 더 무섭게 웃어볼까요?
네, 이렇게요?
아니요, 아니요. 더 리얼하게요. 사람 무서울 정도로.
스켈은 최선을 다했지만 조명이 눈부셔 자꾸 타이밍을 놓치고 말았어. 컷!
컷! 컷! 컷!
감독이 소리를 질렀어.
기본 대사도 못 외우면 어떡해요? 정신 안 차립니까?
스태프들 사이로 싸한 공기가 퍼져나가기 시작했어. 레톤이 팔꿈치로 스켈을 쿡쿡 찔렀어. 야야, 참아. 이승 사람들은 원래 저래.
에, 참아야지.
스켈의 떡뼈가 분노로 덜덜 떨리기 시작했지. 그리고 촬영이 다시 재개되었어. 하지만 또 실수를 하고 말았어. 그 순간 감독이 또다시 폭발하고 말았어.
야! 그거 그렇게 하면 그림 안 나온다고 몇 번을 말해? 아유, 진짜 근본 없는 뼈다귀들이 진짜 열받게 하네.
그 말이 떨어지자 이성의 끈이 끊어진 스켈이 천천히 마이크를 집어들었어. 그때 조명이 깜빡이며 스태프들의 숨소리가 멎어버렸지.
자, 다들 주목.
스켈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어.
이게 요즘 인간계에서 유행이라며?
스켈이 고개를 들었어. 불빛이 해골 눈구멍 안에서 번쩍이기 시작했지.
화난다. 참지 않아.
머리 뚜껑이 철컥하고 열리더니 그 안에서 붉은 칼이 나왔어. 그리고 칼을 빼들은 스켈은 세트장 바닥에 바로 칼을 꽂아버렸어. 갑자기 불길이 치솟으며 폭발했고 조명이 터지고 카메라는 녹아내리기 시작했지. 감독이 비명을 지르며 뒤로 넘어졌고 스켈이 불길 속에서 말했어.
우리 땐 임금한테 대들면 사약이었는데 이제는 이게 대세라며? <laughs>
불꽃이 솟구치며 세트장은 순식간에 붕괴되고 말았어. 쾅! 그날 밤 뉴스 속보가 울렸지. 코스프레 회사 세트장 폭발 사고. 인기 해골 듀오 스켈과 레톤의 소행으로 밝혀져 충격. 휴대폰 화면에 해시태그가 줄줄이 떠올랐어. 두 해골은 염라 대스켈레톤 앞에 무릎을 꿇고 있었지. 그는 이마를 짚은 채 깊은 한숨을 쉬었어.
조사나 하랬더니 폭발을 일으켜?
스켈이 조심스럽게 말했어.
아, 그게요. 한참 어린 놈이 반말을 하면서 면박을 주니까 이게 좀 못 참겠더라고요.
못 참겠더라?
염라 대스켈레톤의 눈구멍이 번쩍였어.
그래, 못 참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지.
예?
여봐라, 경비 스켈레톤!
뒤쪽 어둠에서 쇠사슬 끌리는 소리와 함께 무장한 해골들이 나타났어.
이 자식들 뼛가루가 될 때까지 두들겨 패라!
안 돼!
스켈과 레톤이 비명을 지르며 끌려나가고 말았어. 쾅! 쾅! 메타작 소리와 함께 두 해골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지고 말았지. 너희들은 스켈과 레톤처럼 참지 않았던 적이 있어? 있었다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댓글로 알려줘. 너무 궁금하다. 그리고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고 싶어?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이름을 남겨줘. 어쩌면 네가 이야기의 주인공이 될지도 몰라. 남자인지 여자인지 꼭 알려줘야 돼. 가끔 헷갈리거든. 그럼 다음에 만나. 끝.